안녕하세요. 하우스투데이 이현숙 팀장입니다. 오늘은 물빛공원 호수가 한눈에 보이는 전망 좋은 복층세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중대동 물빛공원 산책로가 가까이 있는 경기도 광주시 중대동의 복층빌라 분양권입니다. 또 열다섯 개 동의 백이십팔 세대 대단지로 형성이 될 예정이고 현재는 두 개 동의 열여섯 세대 분양 중입니다. 또 넓은 실내 구조와 탁 트인 전망 좋은 복층 세대입니다. 또 전용은 이십 평, 실사용 사십오 평을 사용하고요. 또 구조는 거실과 주방, 방 세 개와 욕실 두 개, 또 넓은 멀티룸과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. 오늘 안내해드리는 복층 세대 분양가 사억 오천만 원입니다. 또 교통은 버스 정류장 도보 삼 분 거리에 있고요. 또 중대동 물빛공원 산책로가 도보 이 분 거리로 이동하실 수가 있습니다. 또 마트, 병원, 각종 편의시설 도보 오 분에서 십 분대로 이동하실 수가 있고 또 가까운 전철역으로는 삼동역 자차 삼 분대로 이동하실 수가 있습니다. 또 주차는 필로티 주차장과 지상 주차로 주차 편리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거실 앞에서 물빛공원 호수가 한눈에 보이는 탁 트인 전망 좋은 복층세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함께 보시죠. 엘리베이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들어가는 현관 입구입니다. 바닥은 그레이톤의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. 또 우측으로 신발장 세 칸 되어 있고 좌측에 일가소등 되어 있습니다. 또 중문은 자동문입니다. 근데 지금 자동문을 꺼놨으니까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바로 안으로 들어가면 우측에는 작은 방 두 개와 또 좌측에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과 욕실 공간이 있습니다. 복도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. 좌측으로는 주방 공간이 있고 또 우측으로 거실 공간이 있습니다. 거실과 주방이 같이 연결되어 있어서 공간이 좀 더 넓어 보이기도 합니다. 거실에 정면으로 바라보이는 창이 정남향입니다. 그래서 집 안에서 채광이 좋은 집이고요. 또 천장과 벽면에는 화이트 칼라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. 또 요즘에 많이 선호하는 실링팬 설치가 되어 있고 또 안쪽으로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. 또 좌측의 아트월 공간에는 그레이색 톤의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. 오늘 안내드린 세대는 어, 지금 보시면 저 안쪽으로 중대동의 물빛공원이 한눈에 다 보이는 복층 세대입니다.
남향이라서 채광도 좋고 집이 좀 더 밝습니다. 또 주방 공간도 꽤 넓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상부장과 하부장은 연한 아이보리색 톤으로 되어 있고요. 또 우측으로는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 놓을 수 있게끔 박스가 짜져 있습니다. 또 좌측에 아일랜드 식탁이 짜져 있어서 예쁜 의자만 놓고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주방 동선이 기역자 동선으로 주부님들이 활용하기 편하게 공간이 잘 되어 있고요. 또 사각 스퀘어 싱크볼 되어 있고 바로 위에 주방장 되어 있습니다. 또 인덕션 설치될 예정이고요. 또 바로 위에 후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또 좌측에는 밥통과 강파 오븐렌지 넣을 수 있게끔 장이 짜져 있고요. 또 좌측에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는데 다용도실 공간입니다. 이제 생각보다 공간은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안쪽으로 세탁기, 건조기 배치하시고 또 이 공간에도 활용할 수 있는 공간들이 있어서 다용도실 넓게 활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. 또 거실 좌측으로 보시면은 안방 공간이 있고요. 안방에도 공간이 꽤 넓습니다. 뭐 침대 퀸사이즈 배치에도 공간 여유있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. 안방에서의 전망이 좋습니다. 남향에 어, 중대동에 있는 물빛공원이 한눈에 다 보이게 전망이 좋고요. 공간도 넓게 되어 있습니다. 안방 욕실 공간이고요. 안방 욕실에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션 되어 있고 세면대와 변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만약에 욕조가 필요하신 분들은 욕조 설치할 수 있을 만큼 공간 넓게 되어 있습니다. 또 좌측으로 보시면은 안방에서 사용할 수 있는 드레스룸 공간입니다. 기역자 동선으로 되어 있고 나중에 시스템 장이 짜여질 예정입니다. 그래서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안내드린 세대는 복층 세대입니다. 좌측으로 첫 번째 작은 방이고요. 아이들 방이나 서재처럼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포베이 구조로 되어 있어서 방이 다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. 네, 두 번째 작은 방이고요. 이 방에서도 중대동 물빛공원이 보이는 전망이 좋은 방입니다.
네, 들어오는 입구 좌측으로 보시면은 공용 욕실 부분이 있고요. 공용 욕실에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션 되어 있고, 또 세면대와 변기, 또 수납장과 거울 되어 있습니다. 또 계단 밑에 공간에 이렇게 수납장 두 칸 짜져 있습니다. 그래서 물건 수납하기 좀 편리하게 되어 있고요. 네, 이 층 복층 공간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네, 복층 공간이고요. 층고가 꽤 높게 되어 있어서 이용하시기에 좀 편하게 공간이 잘 되어 있습니다. 생각보다 멀티룸 공간으로 쓸 수 있게끔 공간이 넓습니다. 또 좌측의 하부쪽에는 수납할 수 있게끔 슬라이딩 도어로 수납장을 다 짜두었습니다. 아이들 방이나 뭐 작업실, 사무실처럼 이용할 수 있게끔 층고 높게 나온 복층의 멀티룸 공간입니다. 또 좌측에 창고처럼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는데요. 이 공간에 뭐 안 쓰는 물건이라든가 아니면 따로 작업실로 이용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안쪽으로 보시면 테라스 공간이 있는데요. 테라스도 꽤 넓게 공간이 잘 되어 있습니다. 바닥은 방수 처리가 다 되어 있고요. 테라스 활용하시기 좀 편하게 공간 꽤 넓습니다. 테라스에서 활용할 수 있게끔 조명 설치가 되어 있고 전기 콘센트와 수도는 추후에 설치가 될 것 같습니다. 테라스에서 보시면 물빛공원이 한눈에 다 보이게 전망이 꽤 좋습니다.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저 안쪽으로 물빛공원이 한눈에 다 보이게 전망이 좋습니다. 예, 오늘은 중대동의 물빛공원에 가까이에 있는 신축 복층세대 안내드렸습니다. 오늘 안내드린 현장 자세한 문의 유선상으로 전화주시고요. 또 방문 계획 있으신 분들은 하루 이틀 전에 미리 전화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